아담은 하와를 버렸어야 했다. 하와가 뱀의 유혹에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먹으라고 할 때 아담은 하와를 버렸어야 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인간이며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었는데 뱀, 사단의 역사와 하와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930세까지 살다 갔다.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애통한 마음으로 아담을 버리셨다. 욥은 풍지박산이 나서 온 가족과 가축들이 죽고 욕창으로 누워 지냈으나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결국 큰 복을 받게 되었다. 요즘 세상에도 보면 자기 남편은 기다리는데 남의 남편 유부남과 지내다가 유부남이 와이프가 기다린다고 집에 간다고 하면 집에서 걱정할 텐데 빨리 들어가라고 하고 못내 아쉬워 집에 가는 여자가 있다. 집에서 기다리는 남자가 아담이라면 바람피고 들어오는 여자를 하와라고 볼 때 버려야 한다. 하와는 아담을 스스로 떠나야 하는 게 맞다. 만일 말이 바뀌고 영이 돌아가고 일관성이 없고 이랬다 저랬다 하면 이미 둘의 관계는 끝난 것이다. 아담과 하와의 교훈에서 알 수 있듯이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않고 하와를 버렸다면 더 건강히 오래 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영원한 사랑이 있을까? 인간은 언제나 혼자다. 같이 있는 시간 외에는 항상 혼자다. 남자가 여자를 용서하고 맞바람 피며 살 수는 있겠지만 서로 헤어지고 각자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이 더 좋은 일일 것 같다. 진정한 자기 짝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빨리 헤어지는 게 좋다.